추석이 중국 명절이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 몰랐던 추석의 진실, 지금 공개합니다. 추석, 우리는 한가위라고 부릅니다. 이 명절의 진짜 기원은 무려 사천 년 전 단군조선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규원사화 기록을 보세요. 하늘에 제사를 지내어 근본에 보답하는 의식은 단군으로부터 시작되었다. 부여, 예맥, 신라, 고구려 모든 나라가 시월에 하늘에 제사 지냈다. 기원전 이천이백구 년 단군왕검께서 강화도 마니산에 제천단을 쌓으셨습니다. 지금도 그곳에 참성단이 남아있죠. 제천단 구조도 놀랍습니다. 천일지, 하늘은 하나, 땅은 둘이라는 우주관을 담아 돌 두 개 위에 돌 하나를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시월 제천 행사가 왜 팔월 십오일이 되었을까요? 삼국사기에 답이 있습니다. 신라 유리왕 때 팔월 십오일에 길쌈대회를 열고 노래와 춤으로 축제를 벌였는데 이것을 가배라고 불렀습니다. 가배, 가위, 한가위. 이렇게 변화했죠. 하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늘에 감사하고 풍년을 축하하고 온 백성이 하나 되는 것. 일제는 단군을 역사에서 지웠고 우리 후손은 아직도 단군을 신화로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석은 살아남았습니다. 강화도 마니산 참성단, 그곳이 바로 한가위의 시작점입니다. 이번 추석엔 송편 먹으며 생각해보세요. 나는 지금 사천 년 역사를 이어가고 있구나. 진짜 역사는 숨길 수 없습니다.